거미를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부서집니다. 이제 보자.
다 찍고 봐야지.
봤는데?
거미책 읽어줘, 친구들한테. 거미책.
그러면 친구 다 뺐잖아.
친구들한테 이렇게 찍어서 보여주면 되지. 그럼 못 뺐지.
그래, 자.
응. 얘기해줘, 거미가 어떻게 사는지.
거미는 뭐 먹고 살아, 아빠?
거미는 곤충을 잡아먹고 살지.
진, 우와, 애벌레도?
애벌레도 잡아먹지.
우와, 개미도?
개미도 잡아먹고.
나무도?
누구?
나 개미.
나비?
어.
어, 나비도 잡아먹지.
악어는?
악어는 좀 잡아먹기 힘든 것 같다.
악어는 악, 악.
거미.
잠깐.
거미 얘기해줘, 빨리. 거미 어떻게 사는지.
거미는 애벌레도 잡아먹고 개미도 잡아먹고 악어 개 그리고 애벌레도 잡아먹어요. 끝. 됐다.
끝, 끝이야?
어, 이제 보자.
어. 거북이는, 거북이는 뭘 먹고 살까?
아빠? 아빠 찌찌? 그럼 불가사리랑 음료수, 개구리, 음, 개구리 맛가?
응?
그리고 또, 또, 그리고,
개구리, 거북이 책 한번 보자. 책 한번 보면 거기 나와 있겠지.
그리고, 그리고, 땅!
떡?
어.
어, 떡도 먹을 것 같다.
과자도?
과자도 먹을 것 같아. 거북이, 우리 연못에서 거북이한테 과자 줬잖아.
맞아.
기억나? 맞지? 오리들하고 같이 먹었잖아.
맞아. 이제 이거 줄까?
음? 앉아서 읽어줘.
잠깐만. 음. 너무 얘가 개구리 여기 사네. 아빠 개구리는 맨날 여기에서 점프하잖아.
음.
어?
개구리는 물에 살아, 맨날.
자, 시작.
시작?
어디? 짱. 이제 자! 거북이는 떡도 잡먹고 가자.
음, 거북이는 음, 떡도 먹고, 과자도 먹고.
그리고 땅?
어?
땅도 먹고, 그리고 물도 먹고, 그리고
어, 어.
똥?
음, 똥은 안 먹을 것 같은데.
그래. 똥을, 똥을 잘 안 먹을 것 같아.
응.
자, 다, 다 끝.
그
보자, 보자. 또 뭐 먹어? 몰라.
까치는 메뚜기하고 개구리.
까치는 메뚜기하고 개구리 잡아먹어.
가을에는 뭐 먹지?
새우.
아니, 홍시.
옷이.
응, 홍시.
보자, 보자.
이거 벌써 다 찍었어?
어.